네, 안녕하세요 고객 여러분. 정말 더운 날씨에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집에 에어컨 켜놓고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더우니까 산으로 바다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죠. 저는 이제 여름이 어느 정도 중턱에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옷을 판매하고 있는 옷을 특가로 좀 세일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사이즈는 빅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커 보이지 않으세요? 이 사이즈 99 정도까지 입을 수가 있는 사이즈인데 이제 제가 여름 세일 특가로 아주 저렴하게 좀 판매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이 옷 자체, 이거 이 색상은 이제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좋아하실 수 있는 색상이에요. 또 카라가 이렇게 넓잖아요. 카라가 넓어서 굉장히 좀 이렇게 애떠 보이고 굉장히 사랑스러워 보이는 블랙 티셔츠예요. 한번 제가 지금 보고 계신 이 옷 가슴 단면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슴 단면이 59 정도 돼요. 가슴 단면 59 정도 되기 때문에 99 사이즈까지 충분히 입을 수가 있는 블라우스예요. 그래서 블라우스인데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랑 이거랑 딱 두 장이 남았습니다. 두 장. 저희가 이거를 지금 10,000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10,000원. 카라가 이렇게 넓잖아요. 이 카라 이렇게 넓고 그래서 이 소매도 이렇게 이제 넓어요. 팔이 좀 이렇게 굵으신 분들은 이 정도 입으시면 되실 것 같은데 사이즈가 88에서 99가 입을 수가 있습니다. 네, 판매 금액은 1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옷이 마음에 드시고 구매를 원하신다면 구독 중으로 눌러주시고 010-2753-3760으로 사진을 캡처해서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블라우스 10,000원, 88에서 99까지 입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제 블라우스가 있어요. 그 블라우스 이것도 면과 마가 섞인 건데 사이즈는 88에서 99가 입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시원해요. 이렇게 좀 연세 드신 분들은 나시를 입기가 좀 꺼려 하시잖아요. 이렇게 반팔로 돼서 이렇게 큰 걸 좋아하시는데 이게 면과 마가 섞인 거기 때문에 아주 시원하고 또 구김감이 없습니다. 이것도 제가 한번 가슴 단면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네, 가슴 단면이 이게 어르신들 보면 이게 가슴이 좀 나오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몸이 늘씬하셔도 사이즈 큰 걸 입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 가슴 단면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가슴 단면이 60 정도 돼요. 가슴 단면 60이면 가슴 둘레가 120이잖아요. 이 정도 면과 마가 섞인 거. 아주 시원하고 또 색상 자체도 약간 조금 가을 색깔이 풍기는 그런 색상이에요. 저처럼 이렇게 검정색을 입었을 때 무난하게 잘 어울립니다. 무난하게. 네, 판매 금액은 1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10,000원. 이 옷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구독 중이라고 눌러주시고 010-2753-3760으로 캡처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방금 보셨던 거, 예, 또 이렇게 이제 방금 보셨잖아요. 그게 또 이렇게 블루 색상이 있어요. 블루, 진한 블루 색상. 아까 보셨던 것처럼 제가 가슴 단면이, 아까 가슴 단면이 얼마 있는지 제가 다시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가슴 단면이 아까가 가슴 단면이 60. 네. 가슴 단면이 60이에요. 가슴 단면 60. 블루 색상이기 때문에 색깔은 이렇게 핑크 색깔, 요런 이제 플리츠 바지가 있어요. 요런 플리츠 바지에 이렇게 플리츠 바지에 요렇게 입으셔도 잘 어울려요. 색상은 이렇게 곤색에 핑크는 잘 어울리잖아요. 플리츠 바지 이렇게 입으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약간 베이지 톤 바지에 그 블루 색상 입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판매 금액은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88에서 99까지 맞습니다. 100은 좀 꽉 끼겠네요. 88, 99, 100까지 맞습니다. 네, 판매 금액은 10,000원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이제 아까 이제 보셨던 거, 그게 이게 오렌지색이 있어요. 오렌지색. 노란 색상. 노란색은 굉장히 밝은 색이잖아요. 이것도 사이즈는 88, 99, 100이에요. 88, 99, 100까지 입을 수가 있는 사이즈예요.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지랑 이렇게 입으셔도 되죠. 집에 막 바지 계시잖아요. 집에 이런 바지 있으시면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88, 99, 100까지 입을 수가 있는 면과 마가 섞인 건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사이즈도 괜찮고요. 판매 금액은 10,000원 되겠습니다.
요런 이제 남방이 있는데, 요 남방. 요런 색상의 남방이 있는데 스카이 블루 색상의 남방이에요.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이제 88 사이즈긴 한데 이것도 색상은 은은하니 예뻐요. 연한 색깔이잖아요. 블라우스. 한번 제가 가슴 단면을 한번 재봐 드리겠습니다. 이거 팔이 좀 길어서 팔이 좀 긴 거를 입고 싶다 하시면 이걸 입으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이거 재봐 드릴게요. 가슴 단면이 50입니다. 50. 가슴 단면 50 정도 돼요. 가슴 단면 50. 네. 여기 이제 판매 금액은 이것도 블라우스가 저희가 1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10,000원. 이렇게 하얀 색상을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흰색으로. 요 흰색. 한번 제가 여기다가 마네킹 한번 입혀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가 한번 제가 입혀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정도. 이거는 사이즈가 이제 흰색인데, 사이즈가 100 사이즈까지 입어요. 100. 자, 이 정도거든요. 이건 굉장히 큰 사이즈. 사이즈 100. 굉장히 커 보이죠? 이게? 이 정도. 이렇게 커 보이죠? 자, 이렇게 커 보이는 스타일. 이렇게. 요거 이제 집에서 이제 편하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네. 요 정도 100 사이즈. 이것도 제가 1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10,000원. 옷이 좀 크니까 모양은 없지만 몸이 크신 분들은 어쩌겠어요. 옷이 큰 걸 입으셔야죠. 또 색상이 흰색이니까. 이것도 10,000원. 제가 이 옷도 방금 보셨던 화이트 색상. 이 옷도 제가 가슴 단면이 어느 정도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께서 옷 사러 시장 나가기도 불편하실 거예요. 10,000원짜리 하나 사시려고 시장 나가기도 귀찮잖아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리겠습니다. 야, 이건 엄청 크다. 이거는 저기 가슴 단면이 65네요. 가슴 단면이 65 정도 되니까 88, 99, 100까지, 100 사이즈까지 맞는 사이즈인데, 이건 이제 면과 폴리가 혼방이 됐습니다. 판매 금액은 10,000원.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 엄청 큰 사이즈예요. 네, 10,000원에 드립니다.
요 이제 나시가 있는데, 요 나시. 이것도 엄청 이제 큰 사이즈예요, 나시. 네, 이거 이제 안에다가 이렇게 뭐 하나 걸치시고, 요 밖에 걸쳐주시면 돼요, 이거는요. 나시. 이것도 제가 한번 사이즈 재봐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운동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정도 나시. 이거는 가슴 단면이 51 정도 돼요. 가슴 단면 51. 자, 총기장 71 정도 됩니다. 71 정도. 이거는 이제 앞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옷 자체도 이제 면이거든요. 면인데 제가 지금 이것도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10,000원. 오늘은 제가 이제 10,000원에 드리는 옷을 이제 판매하고 있어요. 주로 이제 여름이 이제 다 갔기 때문에 여름 특가 세일로 지금 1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물건을 판매하지는 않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제 이렇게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이제 10,000원에 판매하는 거를 옷을 몇 개를 보여드렸어요. 우리 고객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010-2753-3760으로 이게 사진 딱 찍으셔서 캡처하셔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보실 때 먼저 구독 중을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라이브 방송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